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바로 요 잼그랩의 다이아몬드 더스트 요 맵에서 삼 부시 전략을 보여드릴 거예요. 시작하자마자 부시로 세 명이 다 들어가서 부시를 완전히 장악한 다음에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오는 그런 식의 운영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어려워요. 일단 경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작하자마자 세 명이 바로 부시에 들어가 줍니다. 이거 근데 상대방 제시가 있어가지고 이거 잘못하다가 우리 다 죽는데? 자, 조심해야 돼요. 마주치면 바로 한 마리 끊어주고, 그렇죠. 자, 요런 식으로 한 마리 바로 끊어주면서 우리는 세 마리 다 끊기고, 자, 우리는 두 명 끊겼죠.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 우리가 이제 부시에서 한두 명을 끊어주고 게임의 주도권을 가져오는 식의 그런 전략이거든요. 자, 궁극기 게이지 잘 채워주고, 근데 이 전략할 때 상대방이 제시나 펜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지금 주도권 완전 뺏겨가지고 궁극기 있으면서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진짜 아깝다. 야, 이거는 이거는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거 제가 궁극기를 잘 써야 돼요. 궁극기로 무조건 저 잼 홀더를 땡겨야 되는데, 아우, 야, 모티스 저리 가고. 자, 모티스 같은 애는 땡겨봤자 영향가가 없어요. 땡겨줘. 그렇지. 야, 아홉 개 먹었네. 땡겼고. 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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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야, 그랩 한 방에 게임 터져버렸죠? 진짜 이거 다 진 건데 너들로 오고, 다 진 건데 완전히 한 방에 그랩 한 방으로 역전해버렸습니다. 와, 아까 포코 끈 게 진짜 신의 한 수였죠. 자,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오지마 오지 말고. 나이스. 자, 뭐 요거는 무조건 이겼습니다. 이 그랩을 끌 때는 아무나 끄는 게 아니고 그 보석을 가장 많이 먹은 그 brawler를 반드시 끌어야 돼요. 다 진 것도 이겼죠. 자, 부시 바로 또 들어가 줍니다. 이게 맵이 좌우 대칭이 아니라서 어쩔 때는 이 왼쪽 부시가 있고 어쩔 때는 오른쪽 부시가 있어요. 아유, 걸렸다 이거. 자, 잘라야 되는데. 와, 이거 잠시만, 모티스? 야, 이거 망했는데. 이거 전략이 지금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조금 멋있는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고 있어요. 원래 들어가서 한두 명 끊어주고 완전히 우리가 이제 게임 주도권을 가져오는 식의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잘 궁극기 잘 써야 돼. 자, 자, 팸 끌어야 돼. 팸. 일로와봐 일로와봐. 나이스, 좋았어. 셸리 셸리 셸리. 그렇지. 진 셸리가 이래서 좋아요. 진이 끌고 셸리가 마무리하면 되기 때문에. 와, 이거 한 방에 또 엄청 불리했던 거. 자, 이거 죽으면 안 되고. 불리했던 경기 한 방에 역전이 됐죠. 아, 까비 까비.
자, 괜찮아요. 어, 어, 저 레온 조심해야 돼. 레온. 레온 궁 썼어요 지금. 레온 궁 썼기 때문에 어, 레온 도망갔나 보다. 자, 우리 팀하고 이렇게 붙어주고, 저 모티스를 조심해야 돼요. 지금 모티스가 한 방에 게임을 터뜨릴 수가 있어서. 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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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죽으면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제가 이제 발리에게 보석을 넘겨주기 위한 의도적인 죽음이었어요. 그쵸? 아닌가? <laughs> 자, 잘 땡겨야 돼, 잘. 자, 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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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야, 저거. 저, 저, 저거 땡겼어. 이상한 거 땡겼어. 아, 야, 이거 잠시만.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레온 그냥 죽으러 와줬는데, 방금? 레온 개꿀, 고맙다. 레온이 방금은 보석 배달 왔죠? 자, 이거 조심해야 돼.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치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끝났죠? 자, 궁이 있기 때문에 팸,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전혀 게임에 지장 없어. 침착해, 침착해. 자, 괜찮아, 괜찮아. 이번엔 무조건 게임 끝납니다. 자, 자, 우리 둘이, 우리 셋이 이렇게 뭉쳐있으면 돼. 오케이, 끝났죠? 끊어주고, 땡겨주고, 내가 몸빵 해주고, 끝났죠? 이거는 아까 레온이 캐리했다, 진짜. 아, 이거 또 보가 있네. 이게 보가 있으면은 이 부시를 먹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초반에 부시를 먹어서 끊어줘야 되는데 시야 싸움에서 밀리기 때문에 이제 조금 위험하긴 해요. 좀 상황이 안 좋은데, 자, 뭐 그렇다고 못하는 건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셸리가 있어도 우리의 순간딜이 훨씬 세기 때문에 녹일 수 있고, 자, 이렇게 되면 삼 대 이가 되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부시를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플레이가. 자, 그래서 초반에 부시를 먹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땡겨주고, 잡자, 잡자, 잡자. 한 방만 더. 그렇지. 피해주고, 빠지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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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야, 저거 아까운데? 아, 저거 버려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 이거 방금은 보석 먹고 빠졌으면은 참 아름다운 그림 나올 수 있었는데, 까비. 자, 자, 툭툭 쳐주면서 궁극기 게이지 모아주고, 자, 이거 잘 끌어야 돼. 지금 보 끌어야 되거든요. 보가 많아가지고. 좋았어. 아, 셸리, 셸리? 어, 끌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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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일로 와봐. 그렇지. 어? 어디서 끌어달라고 그 앞에서, 부시 앞에서 빼꼼히 그 고개를 내밀고 있나? 자, 좋았죠? 셸리가 캐리했다 이거. 오케이, 보석 먹어주고. 자, 도망가, 도망가. 내가 곧 나오니까. 됐어, 됐어. 좋았고, 두 마리 끊었으면 끝났죠? 한 마리 남았는데 다이너 나약하죠? 우리 할아버지 제가 이렇게 붙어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앞에서 깔짝깔짝거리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제가 죽어도 되기 때문에 몸빵 하면서 요런 식으로 플레이 주시면 돼요.
자, 왼쪽 부시로 바로 들어가 줍니다. 이거 리코 조심해야 돼요. 리코가 이 부시 벽 튕기기로 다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리코 조심해주면서, 어, 리코 저쪽에 있으면 괜찮고, 오케이, 한 마리 끊어주고, 아, 나도 끊겼고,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끊었으면 우리가 이득이긴 한데 지금 보석을 뺏겨가지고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제가 궁극기를 모았다는 거. 자, 궁으로 땡겨주면서 일단 리코 끊어주고, 좋았죠. 보석 네 개. 아! 매우 아프다. 이거 지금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한 마리 잘라주면서 한 명 더 있는데 한 명 더. 그렇지. 두 명 다 잘라주고 보석 다시 가져옵니다. 좋았어, 좋았어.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좋았어. 궁이 있기 때문에 든든하죠. 셸리 땡길까? 아니 아니야, 무리하지 말자. 셸리는 웬만하면은 우리 팀이 다 모여있지 않으면은 안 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판 너무 쉬운데? 너무 쉽게 이길 것 같은데? 무난하죠? 아, 땡겨주고. 야, 잠시만, 저거 먹을 수 있냐 이거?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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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이거 발리 지금. 야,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되는데 이거. 야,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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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제발 제발 제발. 야, 이거 잠시만. 오 대 육이죠 지금? 자, 체력 좀 채우고 다시 가겠습니다. 침착하게 가야 돼요. 가자 가자. 때려주면서 궁게이지 모아줘야 됩니다. 궁게이지 잘 모아서 지금 타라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타라 땡겨야 돼요. 자, 자, 아, 좀 저리 가고, 리코 저리 가고. 좋았어 좋았어. 먹고 도망 도망. 팔 대 칠? 야, 이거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이거 지금 경기가 왜 이렇게 됐냐 이거? 자자자, 대기. 아, 오바죠. 오케이, 리코가 이상하네. 저기 리코가 좀 이상해요. 아! 아, 이거 방금 삑사리 오졌고. 타라 조심해. 타라 궁 조심해야 돼. 언제 어디서 궁이 날라올지 모릅니다. 궁 게이지 바로 찰. 아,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잠시만요. 이거 경기가 왜 이렇게 됐지 이거? 아, 이거 난장판인데 지금? 좋았죠, 좋았죠? 근데 이거 끊어주고, 오케이, 됐어 됐어. 죽지만 않으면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위협 그랩이었어. 위협 그랩. 괜찮습니다. 야, 조심 조심 조심. 야, 큰일 났다. 잠시만. 도망가. 어, 십 대 십 동점이야? 야, 도망 도망. 구해주러 가야 돼. 아, 잠시만. 저거 먹으면 안 되는데 셸리가. 아, 경기가 길어지네 이게. 셸리 땡겨주고, 셸리 가지 말고. 좋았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발리 이길 수 있지? 아, 괜찮습니다. 안 죽었어. 안 죽은 게 다행이야. 자, 이거 세 개 먹어주면 우리가 주도권 가져오고 됐어. 아, 근데 이거 두 개 차이는 두 개 차이는 저 보석 나오는 걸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데 쟤네도.
얘 하나만 더 먹으면 똑같아지잖아. 아, 제발 제발. 오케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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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이스, 완벽했고요. 아우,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삼 부시 전략 좀 보여드렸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 부시 전략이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트로피가 높아질수록 더 통하기가 힘든 전략이라 부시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요 진의 궁극기를 누구한테 쓰느냐에 좀 더 집중을 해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